다음에 네 번째, 알코올성 만성 간염입니다. 알코올성 간염 중에는 술을 계속 마시지 않아도 병이 진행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코올성 만성 간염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술을 완전히 끊은 것이 아니라 이미 간이 알코올로 손상된 상태에서 계속 마시지 않는 것, 즉 가끔 간헐적이라도 마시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병의 발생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코올 때문에 간세포막이 변질되면 그 부분이 마치 이물질이 침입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이물질을 밖에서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생체에 대한 적과 동일시합니다. 이런 생체에 침입한 이물질을 항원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몸을 지키기 위한 면역기구가 작동하여, 작용하여 백혈구에서 항원을 겨누서 향해서 쏘는 항체와 감작 T임파구를 만듭니다. 항체나 감작 T임파구도 침입자만 조준하여 쏘는 극히 선택성이 높은 일을 합니다. 세포막이 알코올 때문에 변질되면 차례차례 조준하여 쏘는 일을 시작하며 멈출 줄을 모릅니다. 즉, 변질된 세포막이 집중 공격을 받는 겁니다. 최근 이것이 만성 간염이라는 생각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이 병을 현미경으로 관찰하여도 알코올성 급성 간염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증상으로는 알코올성 급성 간염보다 가벼워서 간장에 붓는 것은 반수 이하이고 발열, 황달, 도명, 혈관 확장도 훨씬 좋습니다. 간 기능의 패턴도 조금 다릅니다. 빈혈과 백혈구의 증가도 좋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진행되어 가는 점이 무섭습니다. 다섯 번째, 간경변, 간경화의 증상입니다. 지방간이 언제나 지방간으로 머물 수 있다면, 머물 수만 있다면 술에 의한 해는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방간은 술을 마시지 않으면 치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술을 계속 마시면 간장은 경화되고 굳어지고 작게 오그라들어 버린다는 사실은 오래전부터 알려져 왔습니다. 간경변으로 진행된 간은 부드럽고 비대해진 간의 간염과는 크게 다릅니다. 간경변 초기의 간장은 색깔이 황색이고 비교적 부드럽고 오히려 더 큽니다. 살아남은 간세포에서 재생된 간세포의 덩어리는 작은 입자가 모여 있어서 간세포군의 틈을 메우는 섬유 성분은 아주 생각보다 좋습니다. 바이러스성 간염 후에 일어나는 간경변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그러나 더욱 진행되면 점점 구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진행된 간경변은 규모가 축소된 화학공장과 같습니다. 엉성해진 간세포의 틈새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 구석구석에까지 굳은 콜라겐실이 서로 연결되어 남아있는 간세포를 서서히 조입니다. 그래서 간장은 오그라들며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간장 전체의 기능은 크기가 작아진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매우 저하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말기에는 본래 간장에서 배설되어야 하는 빌리루빈이라는 황색 세포가 쌓여서 피부가 노랗게 되고 눈의 흰자도 노랗게 됩니다. 이것이 이른바 황달입니다. 또 본래 간장에서 해독되지 않으면 안 되는 물질, 즉 암모니아 같은 것도 쌓이고 많아지면 의식이 혼탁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간성혼수입니다. 한편 간장이 딱딱해지고 줄어들어 혈액의 통로가 좁아지기 때문에 문맥에서 간장으로 들어간 다음 다시 간정맥을 통해서 빠져나가야 할 다량의 혈액이 간장에서 막히게 됩니다. 문맥은 혈액으로 가득 차서 팽팽하게 부어오릅니다. 그래서 때늦게 수분이 문맥의 가지에 해당하는 가는 모세혈관 벽에서 뱃속으로 스며들어 장이나 배의 내장 사이에 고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수입니다. 이 복수를 처음에는 음식물이나 음료를 많이 마셔 배가 부른 것으로 오인하기 쉽습니다. 차차 배는 임산부의 복부처럼 부풀어 오름으로 비로소 복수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배에 복수가 차면 숨이 가쁘고 복부 전체의 압박감을 느껴 고통을 호소하게 되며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일시적 구급책으로 의사가 복수의 물을, 물을 뽑아내지만 꺼졌던 배는 다음날이면 전날보다 더욱더 많이 물이 찹니다. 내과 입원한 어느 환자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심하게 배가 부풀어오른 그는 숨이 차고 괴로워했습니다. 담당 의사가 들어오고 처치실이 아닌 병원 임상의 병상에서 커다란 주사기로 복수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의사가 나가자 그는 환히 옷깃을 여미고 슬며시 병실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한참 만에 병실에 들어온 그 입에서는 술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복부의 배꼽을 중심으로 상하 좌우로 푸른 정맥이 지렁이처럼 구불구불 두드러져 나오고 간에 있는 혈관들이 폐색이 되고 식도와 위와 비장에도 혈액이 저류하여서 그 정맥들이 부풀어오릅니다. 인체를 한 바퀴 돌고 온 혈액이 간장이 굳어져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고 식도정맥에서 역류하다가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것이 식도정맥 파열입니다.
특히 식도정맥이 꽈리처럼 부풀어 올라 마치 풍선이 터지듯 터져버리면 다량의 출혈을 일으켜 빈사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를 식도정맥 파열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증세는 식도정맥 혹은 간경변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량에서 볼 수 있으며 간경변 환자들 중 삼분의 일에게서 파열에 의한 출혈이 일어납니다. 치료 후 출혈의 재발률도 매우 높습니다. 또 간경변증에서 간과할 수 없는 증상으로 지주막 혈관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혈관이 어깨, 목, 가슴, 팔 등에 가늘고 붉은색의 거미줄 모양으로 퍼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모두 지주막 혈관종의 말기 증상에 해당되며 치유 가능성보다는 치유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간경변 사망 원인의 대부분은 식도정맥류 파열에 출혈사거나 담즙이 혈액에 축적되어 혈중 알부민이 저하되고 암모니아가 혈중에 증가하면서 간성 혼수 의식불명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는 결국 영양장애와 전신쇠약을 일으켜 사망에까지 이르게 합니다. 이처럼 상태가 악화되어 증세가 말기이면 남성 환자에게서 여성화 현상이 보입니다. 환자가 남성임에도 불구하고 여성처럼 유방이 커지고 목소리도 여성처럼 가늘어집니다. 정상 상태에서는 인간은 남녀 모두 양성 호르몬을 갖고 있으나 남성은 평소에 여성 호르몬이 억제되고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됩니다. 여성은 반대로 남성 호르몬이 억제되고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남성은 남성의 상징을, 여성은 여성의 상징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나 간경변 환자의 경우에는 알코올에 의해 이미 간세포가 파괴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섬유화로 굳어질 대로 굳어진 간장은 해내야 할 남녀 호르몬의 조절작용을 원만히 수행할 수 없게 됨으로써 남성에게서 생성되는 여성 호르몬을 파괴하는 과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에 따라 남성 신체에는 결국 여성 호르몬이 남성 호르몬보다 많아져 여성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유방이 커지고 수염도 성겨지는 등 남성다운 용모를 상실합니다. 여성에게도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유방이 작아지고 목소리가 굵어지고 코 밑에 검은 수염이 돋아납니다. 피부도 남성처럼 거칠어집니다. 여섯 번째, 간경변의 사망률을 한번 봅시다. 간경변은 일단 걸리기만 하면 오 년 이내 사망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술을 끊어도 오 년 이내에 사십 퍼센트가 사망하며 끊지 못하면 육십 퍼센트가 사망합니다. 사망 원인은 식도정맥의 파열에 의한 대량 출혈이거나 간 기능 약화에 의한 간성혼수, 간암 발생에 의한 경우가 많습니다. 간경변 초기 증상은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몸이 나른하고 식욕이 감퇴되는 등의 지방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메스꺼림, 구역질, 복통 같은 것은 지방간보다 심합니다. 그러나 더욱 심화되면 발열, 황달, 복수, 간장이나 비장의 비대화 등의 증세가 나타납니다. 알코올성 급성 감염 후의 간경변으로 간장에 부어있는 사람이 많은 것은 바이러스성 후에 오는 간경변과는 다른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대부분 가슴 부위 피부, 특히 쇄골의 바로 밑부분에 거미형 혈관 확장이 보입니다. 간 기능은 대부분 나빠지고 황달도 반수 이상이 나타나고 빈혈도 반수 가까이 나타납니다. 백혈구 증가도 좋습니다. 이것이 간장이 파괴되는 모습입니다. 아직 한국의 경우 알코올성 간경변의 사망률은 보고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경우 알코올성 간경변의 발생률이 천구백팔십삼 년에 이십팔 점 칠 퍼센트에 이르렀으며 간경변으로 사망하는 인구는 십만 명당 백사십팔 명이었습니다. 알코올 소비량이 많은 구미의 경우는 더욱 심하여 프랑스는 십만 명당 오백칠십팔 명이라는 통계조사 보고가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간 질환에 대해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아, 예. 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또 종합적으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시간도 상당히 기네요. 어, 여러 차례 나와서 잘 정리해 가지고요. 하나하나 아, 보기 쉽게 듣기 쉽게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사님.
예, 감사합니다.